그대로 나오죠? 소름입니다. 그거를 이제 꿰뚫으면 충분히 우리는 예측하면서 읽을 수 있고 여기 마지막 문장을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어 강사 김남준입니다. 오늘은 유월 모의고사 마지막 지문인 이중차분법에 대한 지문을 해설할 건데요. 어, 일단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사회 지문 중에서도 경제 지문으로 판단을 하고 지문을 읽어 나가야 되는데, 일단 그 전에 제가 일 문단을 딱 처음 보고 겁을 먹었다는 얘기를 잠깐 드리면서 내용 시작하기 전에 좀 워밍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경제 지문이 나오면 많은 친구들이 저를 포함해서 조금 겁을 먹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경제 지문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경제학 관련된 용어들도 많이 나오고, 아니면은 그 변수들과의 서로 관계를 통해서 A가 커지면 B가 커진다, 이런 식으로 서로 비례관계를 설정하거나 반비례관계를 설정함을 통해서 굉장히 그 개념들 간의 관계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로 봤을 때 경제 지문이면 조금 힘들 수 있겠다라는 판단하에 제가 좀 겁을 먹고 지문을 접근했는데, 막상 읽어보니까 아, 경제 지문에 대한 내용이라기보다는 경제학에서 연구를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으로 이런 개념 또는 이런 연구 방법이 있고 그 연구 방법은 이러이러하다라고 말 그대로 개념 설명하는 정도로만 간략하게 제시되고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는 방금 말씀드렸던 경제 지문의 어떤 특성들이 드러난다기보다는 그냥 사회 지문을 읽는 구체적인 방법을 잘만 적용했으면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지문이었다 어, 라는 점으로 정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을 이제 들어갈 건데요. 어, 너무 겁먹지 마시고 차분하게 제가 설명하는 거 따라오시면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 내용의 난이도의 지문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경제학에서는 증거에 근거한 정책 논의를 위해 사건의 효과를 평가해야 할 경우가 많다라고 나왔고요. 어떤 사건의 효과를 평가한다는 것은 사건 후의 결과와 사건이 없었을 경우에 나타났을 결과를 비교하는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보통 이제 이렇게 지문 또는 문장이 좀 길어지는 경우에 두 번째 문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지문 기준에서는 세 줄로 좀 길어 보이는 문장 길이를 가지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 제가 좀 요령을 알려드리면 먼저 주어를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서술부를 좀 표시해 주십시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둘만 간단하게 연결해서 평가한다는 것은 결과를 비교하는, 이렇게 연결할 수 있으면 긴 문장을 조금 더 간략하게 머릿속에다가 정리할 수 있다는 점을 방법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그런데 가상의 결과는 관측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사건을 경험한 표본들로 구성된 시행 집단의 결과와, 자, 이제 내용 이제 구분이 들어가니까 표시해 줄게요. 실제로 사건을 경험한 표본들로 구성된 시행 집단입니다.
그리고 사건을 경험하지 않은 표본들로 구성된 비교 집단의 결과를 비교하는 것. 자, 아까 결과를 비교하는 게 뭐라고 했죠? 결과를 비교한다는 것은 평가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건의 효과를 평가합니다. 그대로 나오죠? 소름입니다. 그대로 일 문단에 제시됐던 거 밑으로 쭉 나오는 거. 제가 이게 미리 읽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한 말을 또 하는 게 비문학에서의 뭐 어떻게 보면 구성 방식이고 구조고요. 그거를 이제 꿰뚫으면 충분히 우리는 예측하면서 읽을 수 있고 계속 나오는 말만 또 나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갈게요. 따라서 이 작-, 작업의 관건은 그 사건 외에는 결과에 차이가 날 이유가 없는 두 집단을 구성하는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가령 어떤 사건이 임금에 미친 효과를 평가할 때 그 사건이 없었다면 시행 집단과 비교 집단의 평균 임금이 같을 수밖에 없도록 두 집단을 구성하는 것이다 라고 나오죠. 이를 위해서는 두 집단의 표본이 임의로 배정되도록 사건을 설계하는 실험적 방법이 이상적이다. 그러나 사람을 표본으로 하거나 사회 문제를 다룰 때인 이 방법을 적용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 하고 마무리가 되는데요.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일 문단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이 지문 전체의 핵심 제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서 앞으로 진행될 내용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내용을 파악하면서 지문을 읽기 시작해야 되는, 지문을 읽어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일 문단을 쭉 읽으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어떤 연구 방법이 있는데 그 연구 방법에서는 비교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핵심 제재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확인을 했다면 그러면 이 뒤에 내용은 뭐가 나오느냐 했을 때 여기 마지막 문장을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사람을 표본으로 하거나 사회 문제를 다룰 때는 이 방법을 적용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 자, 그럼 그 다음 내용은 뭐가 나올까요? 당연하게도 그러면 이 방법을 적용하지 못할 때 그 다른 방법은 무엇인가? 이것을 예측하면서 읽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 다른 방법이 나온 것이 뭐다? 이중차분법이라는 것이 나온 것입니다. 자, 일단 제가 위에서 빠르게 읽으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가 이해가 안 되수, 안 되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어떤 A라는 집단과 B라는 집단이 있을 때 A랑 B랑의 어떤 차이가 발생합니다. 근데 그 차이가 발생한 것이 뭐냐면 어떤 사건이 일어났느냐 일어나지 않았느냐의 그 차이라는 거죠. 이 지문 내용에선. 그런데 중요한 거는 A라는 집단과 B라는 집단의 그 어떤 차이가 어떤 특정한 사건 때문에 일어난 것이지 다른 이유로 일어난 것이 아니어야 된다는 게 지금 제가 밑줄 치지 않고 읽어 내려간 내용의 핵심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문단으로 내려가서 그렇다면 사람을 표본으로 하거나 사회 문제를 다룰 때에는 이 방법을 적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중차분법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에 대해서 지켜볼 수밖에 없겠죠. 그럼 보겠습니다. 시행 집단에서 일어난 변화에서 비교 집단에 일어난 변화를 뺀 값을 사건의 효과라고 평가하는 방법이 이중차분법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는 사건이 없었더라도 비교 집단에서 일어난 변화와 같은 크기의 변화가 시행 집단에도 일어났을 것이라는 평행 추세 가정에 근거한다는 것이네요. 평행 추세 가정이요. 자, 그래서 이 가정이 충족되면 사건 전의 상태가 평균적으로 같도록 두 집단을 구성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것도 여기 제 오른쪽에 조금 더 쉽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문단에서 제시한 평가의 방법은 이겁니다. A와 B의 집단이 있을 때 A는 사건이 일어난 어떤 것이고 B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은 어떤 것이에요. 그리고 A를 시행 집단이라고 B를 비교 집단이라 하는 거죠. 그러면 A가 비교 집단과 비교가 되려면 이 비교 집단은 사건이 일어나지 않은 어떤 집단을 찾아야 된다는 것으로 결론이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사람이나 사회 문제를 다룰 때는 이렇게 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A라는 집단과 B라는 집단이 있을 때 동일합니다. 시행 집단과 비교 집단이 있을 때 일단 이 시행 집단에는 어떤 B, 비교 집단과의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이 빼기를 한다는 게 차이인데요. 이 차이만을 중점적으로 보겠다는 게 이중차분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이라는 거는 뺀다라는 식으로 여기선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얘기하면 A와 B에는 이 차이 빼고 나머지는 다 동일하다는 가정이 들어가 있겠죠? 이 차이 빼고 모두 동일하다는 그게 바로 지금 왼쪽에 정리되어 있는 평행추세 가정입니다. 뭐죠? A와 B는 차이를 제외하면 모두 동일하다라는 거죠. 자, 일 문단에서 제시한 것과 이 문단에서 제시한 게 어떤 게 다, 어떻게 다른지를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굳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을 비교 집단으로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삼 문단 이중차분법은 천팔백삼, 아니, 천팔백오십사 년에 스노우라는 분이 처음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두 수도회사로부터 물을 공급받는 런던의 동일 지역 주민들에 주목했는데 같은 수원을 사용하던 두 회사 중 한 회사만 수원을 바꿨는데 사건이 일어났네요. 주민들은 자신의 수원을 몰랐다. 스노는 수원이 바뀐 주민들과 바뀌지 않은 주민들의 수원 교체 전후 콜레라로 인한 사망률의 변화를 비교함으로써 콜레라가 공기가 아닌 물을 통해 전염된다는 결론을 내렸다. 자, 그렇다면 이 스노우가 시행했던 요 방법은 결국에 수원을 교체한 뒤에 시간이 동일하게 흘렀죠. 누가 누가요? 비교 집단과 시행 집단이요. 그래서 그 비교 집단과 시행 집단은 수원을 바꾼 것 말고는 모든 것이 동일하다는 것. 그걸 가정한 채로 연구를 진행했다는 것으로 이 예시가 그 이 지문의 이중차분법에, 이중차분법이 효과적이라는 내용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천구백십 년대에 경제학에서는 최저임금제 도입 효과를 파악하는데 이 방법을 처음 사용, 처음 사용했다고 나와 있네요. 자, 그 다음 평행추세 가정이 충족되지 않는 경우에, 자, 무슨 말이죠? 아까 제가 좀 더 쉽게 설명드렸죠? 평행추세의 가정이 충족되지 않는 경우라는 것은 시행 집단과 비교 집단이 서로 공통점이 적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이중차분법을 적용, 적용하면 사건의 효과를 잘못 평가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어떤 노동자 교육 프로그램의 고용 증가 효과를 평가할 때 일자리가 급격히 줄어드는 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의 비중이 비교 집단에 비해 시행 집단에서 더 큰 경우. 자, 그럼 이건 다시 얘기할게요. 자, A가 B가 A는 시행, B가 비교 집단이라 할 때 A는 지금 일자리가 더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고 B는 일자리가 그냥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에 예를 들면은 프로그램 고용 증가 효과를 평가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태에서는 동일하지 않죠. 시행 집단과 비교 집단이 동일하게 일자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프로그램 고용 증가가 시행 집단에서 어떤 효과를 가지는가에 대해서 그렇지 않은 프로그램 고용 증가를 하지 않은 비교 집단과 비교를 해야 되는 건데 지금 공통점이 적습니다. 일자리가 A 집단은 더 빠르게 줄어들고 있고요. B는 그냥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용 증가 효과에 대한 평가가 왜곡돼서 나타날 수 있겠죠. 이렇게 이해가 되고요. 자, 그래서 계속 보면, 자, 이렇게 충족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집단 간 표본의 통계적 유사성을 높이려고, 자, 통계적 유사성이라는 것은 그래서 A와 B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 A와 유사성을 높이기 위해서 사건 이전 시기의 시행 집단, 비교 집단을 다르게 설정하는 겁니다. C로. C는 사건 이전의 시행 집단입니다. 그리고 얘가 새로운 비교 집단이 되는 겁니다. 헷갈릴까봐 full name으로 다 쓸게요. 자, 그럼 이 둘을 당연히 그러면은 C 같은 경우에는 A의 과거 버전이기 때문에 일자리가 줄어드는 정도가 동일하겠죠. 그럼 유사하겠죠. A와 B보다는 A와 C가 더 유사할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어, 그럼 이 프로그램 고용 증가에 따라서 일자리가 줄어든 것이 늘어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 않니? 라고 만약에 얘기를 한다면 평행 추세 가정의 충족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고 나옵니다. 자, 예컨대 고용처럼 경기 변동에 민감한 변화라면 집단 간 표본의 통계적 유사성, 자, A와 C의 관계보다 변화 발생의 동시성, A와 B는 서로 완전히 다른 집단이기 때문에 동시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확인할 수 있죠. 자, 어려울 수 있으니까 써놓을게요. A와 B는 서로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고요. A와 C는 서로 사건 이전과 이후니까 과거와 미래에 각각 다르게 일어나는 시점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중차분법에서는 위에 있는 관계를 더 중요시 여긴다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거죠. 변화 발생의 동시성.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여러 비교 집단을 구성하여 각각의 이중차분법을 적용한 평가 결과가 같음을 확인하면 평행 추세 가정이 충족된다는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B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D고, D도 가져오고 뭐 E도 가져오고 F도 가져오고 이렇게 계속 새로운 비교 집단을 가져와서 비교 또 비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여러 개를 비교를 해서 평가 결과가 같음을 확인한다면 평행 추세 가정이 충족되는 신뢰를 줄 수 있다는 거는 신뢰성이 높아진다는 걸로 이해를 할 수 있고요. 또한 시행 집단과 여러 특성에서 표본의 통계적 유사성이 높은 비교 집단을 구성하면, 자, 아까는 그랬죠. A랑 B의 관계는 동시성이 더 크고 A와 C의 관계는 통계적 유사성은 크다. 하지만 동시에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 두 관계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는 게 내용이었고요. 하지만 더 좋은 건 A와 B도 가장 유사할수록 좋죠. 그러니까 여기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여러 특성에서 표본의 통계적 유사성이 높은 비교 집단을 구성하면, 하지만 여기서 이제 우리가 헷갈리면 안 되는 거 뭐죠? A라는 시행 집단의 과거 버전은 안 되는 겁니다. 과거 집단은 여기에서 제외입니다. 통계적 유사성이랑 똑같은 말이 나왔다 그래서 아, 그러면은 C도 포함이 되는구나 라고 헷갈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이중차분법을 적용한 평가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 높일 수 있다. 결과적으로 여기도 신뢰도가 높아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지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뭔가 지문 길이도 짧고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막상 차분하게 이해해 보려고 하면은 어, 이게 쉽지 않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넘어가서 답이 왜 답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입니다. 자, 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답이 바로 일 번이 됩니다. 자, 일 번을 읽어볼게요. 실험적 방법에서는 시행 집단에서 일어난 평균 임금의 사건 전후 변화를 어떤 사건이 임금에 미친 효과라고 평가한다 라고 돼 있는데, 자, 실험적, 사-, 실험적 방법이 뭐였죠? 여기 일 문단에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시행 집단과 비교 집단을 서로 비교하는 거죠. 그럼 다시 시행 집단의 전후 변화가 아닌 거죠. 그래서 여기가 틀려서 일 번이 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오 번으로 갑니다. 십오 번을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경제 지문의 일부라고 생각한다면 충분히 긴장이 되고 뭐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요. 막상 차분하게 읽어보면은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니까 차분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없었다면 시행 집단에서 일어났을 고용률 증가는 비교 집단에서 일어난 고용률 증가보다 당연히 고용률 증가가 일어났겠습니까? 시행 집단은 일자리가 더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요. 그럼 증가, 비교 집단에 비해서 고용률 증가가 당연히 작았겠죠. 클 수 없죠. 자, 그러므로 이중차분법을 적용하여 평가한 프로그램의 고용 증가 효과는 이미 평행 추세 가정이 깨졌기 때문에 평행 추세 가정이 충족되는 비교 집단을 이용하여 평가한 경우의 효과보다 막 줄어들고 있는데 여기에 조금 높여주는 거니까 효과가 덜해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효과도 작을 것이어서 답이 오 번이 됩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십육 번입니다. 이렇게 우리 사회지문 나오면 보기에 지레 겁먹는 친구들 많아요. 자, 보기에 지레 겁먹지 마시고 보기를 볼 때 지문에 있는 어떤 내용이 따다다닥 떠오르게끔 지문에 있는 내용을 잘 정리해 놓고 보기에서 그 지문의 내용을 따닥 적용할 수 있게 연습을 잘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가볼게요. 아래의 표는 S국가의 P주와 그에 인접한 Q주에 위치한 식당들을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초와 십이월 말에 조사한 결과의 일부라고 합니다. P주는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에 최저임금을 올렸습니다. 사에서 오 달러로. Q주는 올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변화가 있는 이 Q, 아, P주가 바로 시행 집단이 됩니다. Q주는요, 비교 집단이 되겠죠. 변화가 없죠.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고 끝나면 안 됩니다. 한 번 더 나와요. P주의 저임금 식당들은 최저임금 인상 전에 시간당 사 달러 임금을 지급했고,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최저임금 인상 후 임금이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P주의 고임금 식당들은 같은 주예요. 같은 주. P주의 고임금 식당들은 최저임금 인상 전에 이미 시간당 오 달러보다 더 높은 임금을 지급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임금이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아, 비교 집단이 하나 더 있다 라고 정리해줬으면 너무 좋았죠. 비교 집단이 지금 두 개인 겁니다. Q주와 P주에서의 고임금 식당이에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지금 표가 아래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P주의 저임금 식당이 시행 집단이고요. 고임금 식당은 비교 집단이고요. Q주 식당도 비교 집단입니다. 어떤 게 시행이고 어떤 게 비교 집단인지 아시겠나요? 그 최저임금이 오른 그 집단이 시행 집단이고요. 최저임금의 변화가 없는 집단이 비교 집단이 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변화. B에서 A를 뺐죠. 사건 전과 후를 뺐습니다. 자, 가볼게요. 일 번. 최저임금 인상 후에 시행 집단에서 일어난 변화는 일 점 삼 명이다. 자, 일 점 삼 명이 변화했죠? 차이가. 그래서 일 번 적절입니다. 자, 이 번. 시행 집단과 비교 집단의 식당들이 종류나 매출액 수준 등의 특성에서 통계적 유사성이 높을수록, 자, 아까 앞에서 지문에 나왔습니다. 비교 집단의 통계적 유사성이 높으면 신뢰도가 높아진다. 마지막 문항에 나와 있었죠? 맞는 말이고요. 삼 번. 비교 집단을 Q주 식당들로 택해 이중, 이중 차분법을 적용하면, 자, Q주 식당 여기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행 집단에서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임금 상승의 고용 효과는 삼 점 사 명. 삼 점 사 명인 거 어떻게 합니까? 여기 일 점 사에다가 여기 이 점 일 이렇게 마이너스 돼 있는 거를 어, 서로 차이를 보면 되겠죠? 그 차이가 삼 점 사 명이기 때문에 여기도 적절입니다. 삼 번도. 자, 그 다음 사 번입니다. 비교 집단의 변화를 P주 고임금 식당의 천구백구십이 년 일 년간 변화로 파악할 경우보다 시행 집단의, 자, 나왔습니다. 아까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죠? 자, 요겁니다. A라는 것과 동시에 일어난 변화의 다른 집단을 비교하는 것과 A라는 집단과 A의 사건이 일어나기 전의 집단을 비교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때 어떤 것이 더 신뢰도가 더 높다? 아니면 어떤 것이 더 중요하다? 아무리 통계적 유사성이 A랑 B가 좀 더 낮더라도, 뭐 그런 내용은 여기 본문에는 없습니다만, 통계적 유사성이 C보다는 낮더라도 동시에 일어난 변화가 더 중요하다라고 본문에 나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답이 사 번이 되는데요. 자, P주 고임금 식당들은 여기서 비교 집단입니다. 비교 집단. 근데 시행 집단의 일 년간 변화는 시행 집단을 비교하는 거죠. 과거와 현재, 미래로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 위에 있는 비교 집단과 비교하는 게 더 신뢰할 만한 평가를 얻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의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오 번입니다. 비교 집단을 Q주 식당들로 택하든 P주 고임금 식당들로 택하든 비교 집단에서 일어난 변화가 동일하다는 사실은 평행 추세 가정 충족에 대한 신뢰도를 높인다. 무슨 말이죠? 여기에 어떻습니까? 임금을 올리지 않았더니 고용인 수의 변화가 동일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봤을 때, 아, 임금을 높이지 않으면 동일한 변화가 일어나는구나. 평행 추세 가정의 충족의 신뢰도를 높입니다. 이게 바로 위에 있는 내용에서의 통계적 유사성이 높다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마지막 십칠 번 어휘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어휘 문제는 답이 이 번이 됩니다. 여기서는 말 그대로 그 바꾸는 거, 생각을 바꾸다라고 여기는 돼 있고요. 앞에 지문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는지 볼까요? 수원을 바꾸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조금 더 쉽게 이해하게 바꾸면은 뭐 대체하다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나머지 친구들은 정답이 안 되는 이유가 그냥 빠르게 가면 신문에 났다 같은 경우에는 신문에 실리다라는 뜻으로 이제 우리가 앞에랑 관련이 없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주의보를 내렸다라는 거는 주의보를 뭐 알려주다, 뭐 요런 정-, 요런 정도. 그 다음에 목소리를 높이다는 의견을 내다. 자, 이거 그대로 앞에 넣어보면 말이 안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마지막에 이만 줄입니다는 마치다, 말을 마치다 이런 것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다른 것들은 답이 안 된다는 걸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독서지문 이렇게 해서 유월 모고에 있는 모든 독서지문 해설을 마쳤는데요. 지금 현재 고삼이거나 이제 N수생이신 분들이 만약에 보고 계신다면 긴장되고 좀 걱정되는 것들이 많을 텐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긴장되고 걱정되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서 긴장하고 걱정만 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은 없기 때문에 그렇게 긴장되고 걱정이 될 때 한 글자라도 뭔가 더 보려고 하고 한 번이라도 더 포기하려고 하지 않으면 무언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고, 어, 내가 목표로 하는 점수까지 한 발 한 발 열심히 하루하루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보자는 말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